안녕하세요. 저는 전문가를 위한 작고 편한 AR smart glass를 개발하고 있는 더 알파랩스 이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디지털 데이터는 산업 현장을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디지털 데이터를 활용해서 보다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그들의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첫 번째 문제점이 있습니다. 디지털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는 모니터와 같은 디스플레이가 필요하고 전문가들은 모니터를 바라볼 때마다 이제 작업을 중단을 반복을 해야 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것은 이제 단순히 개인의 불편함을 넘어서 산업 현장에서는 경제적인 손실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요. 보통 일반적인 수술실 내에서는 분당 약 20불의 분당 비용이 소모되고요. 자동차 같은 제조 산업에서는 분당 약 22,000달러의 비용이 소모될 수 있습니다. AR smart glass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이제 AR smart glass를 활용해서 작업 중에도 디지털 데이터를 보고 다룰 수 있습니다. 보잉 같은 경우에는 실제 작업 라인에 AR smart glass를 활용해서 25%의 작업 시간을 단축시켰고 또 에러율을 0%까지 낮췄습니다. 의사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AR smart glass를 활용해서 환자 검진을 할 때 사용을 해서 하루에 평균 2시간에서 3시간 정도의 시간을 단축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두 번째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제 AR smart glass를 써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게 사용이 굉장히 불편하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테스트를 통해서 그런 효과들이 입증됐음에도 확산되지 못한 가장 큰 이유로 불편함을 꼽고 있습니다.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은 무게나 작은 화면과 같은 그런 사용상의 불편함 때문에 AR smart glass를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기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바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작업 중에도 전문가들이 장시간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AR smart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안경형 폼 factor로 착용하기 편하고 또 시야 중심에 펼쳐지는 넓은 화면으로 보기 편하고 또 작업 중에도 터치가 아닌 음성인식이나 제스처 혹은 다른 wearable device를 연동을 통한 seamless user interface로 작업 중단 없이도 사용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특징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광학 시스템 SMOS 때문인데요. 현재까지 발표된 AR smart glass 시스템 중에서 가장 작은 부피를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wide FOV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망원경 구조를 활용을 해서 기존 기술 대비 동일한 화면 크기 쪽 성능을 가진다고 봤을 때 절반 이하의 부피를 가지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특허 등록이 완료되어 있고요. 미국과 일본의 PCT 특허 출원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이 기술을 활용해서 구글 글래스보다 4배 더 큰 화면과 홀로렌즈의 5배 작은 부피, 그리고 완벽한 안경 form factor라는 차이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적용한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AR smart glass 제조사를 대상으로 한 일종의 반제품 제품인 AR vision module이고요. 하나는 솔루션 업체와 기업 고객들을 대상으로 한 customize OS랑 이제 API가 동시에 제공되는 전체 안경형 완전 제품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분야는 의료와 엔지니어링 분야고요. 저희가 타깃으로 하는 전체 AR 하드웨어 시장 중에서 약 30%, 약 12억 달러가 2022년까지 달성을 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전략은 저희가 지금 가장 잘할 수 있고 핵심적인 부분부터 step by step으로 진행해 가는 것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시작으로 이제 기존에 있는 AR smart glass 제조사를 대상으로 하는 AR vision module 판매, 그 다음에 AR 솔루션 업체를 대상으로 하는 전체 안경 제품 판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한 하드웨어 플랫폼이 결합된 하나의 완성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전 세계 약 24개 업체에서 비즈니스 문의를 받았고요. 그 중에서 3개 업체에서 실제 샘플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저희가 주목하는 점은 이런 24개 업체 중에 약 80% 이상이 이미 기존의 smart glass를 활용하고 있거나 테스트를 완료했다는 점인데요. 그만큼 그들은 사용해 봤기 때문에 뭐가 불편하고 뭐가 문제인지 가장 잘 안다는 것이죠. 저희는 올해 상반기 말씀드렸던 샘플 주문 배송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현재 한화 약 3억 원 내외의 post value 약 40억 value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차 기술을 발전시켜서 2020년을 목표로 이제 시야가 90도, 시야가 90도라고 말씀드리면은 약 체감상 24에서 27인치 모니터가 항상 눈앞에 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소비자 제품을 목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하드웨어로 좀 기술적으로 배리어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co-founder, 네, 대표님이 너무 젊어 보이셔서 네네 네. 어떤 그런 백그라운드가 있으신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대학에서 물리학을 전공을 했고요. OLED 연구실에서 학생 연구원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2012년도부터 이제 이쪽 분야에 대해서 그냥 개인적으로 연구를 시작을 했고 2014년 특허를 등록을 하면서 동시에 창업을 했습니다. 저희 하드웨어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같은 대학에서 로봇공학을 전공한 친구인데요. 로봇 엔지니어링의 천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드웨어 개발을 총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분야가 배리어가 있는 분야이긴 합니다. 다만 보시다시피 AR이나 이런 하드웨어는 완전히 새로운 기술이기 때문에 기존의 코닝이라든가 유명한 그런 광학 회사들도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물론 저는 아직 한국 나이는 이제 올해 30이 됐는데 어린 만큼 새로운 아이디어로다가 개발을 할 수 있었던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준희 대표님 발표하실 때 우리 회사는 그 post money value가 40억이라고 했는데 그 기준은 어떻게 해서 나오셨어요?
저희가 지금까지 두 군데서 이제 시드 투자를 받았고요. 마지막 투자 기준으로다가 저희가 현재 목표로 하는 액수 그리고 다음 라운드를 생각했을 때 그런 퍼센테이지를 생각을 해서 저희가 최종으로다가 예상을 잡았습니다.
최근에 얼마 value로 얼마 받으신 거예요, 진짜?
저희가 마지막에 받았던 거는 실리콘밸리에 있는 유명 하드웨어 accelerator 헥스를 운영하고 있는 SOSV라는 벤처 투자회사에서 받았고요. 거기서는 85,000달러를 투자를 했고 value는 14, 한화로 하면은 미화로 14 밀리언이니까 한화로 하면은 14억 조금 안 되는 valuation입니다.
그 하드웨어 제품을 좀 이렇게 설명해 줘 보세요. 이렇게 제품을. 그리고 뭐 어떻게 기능하고 있는 건지.
기술? 네. 보시는 것처럼 저희의 가장 큰 특징, 기존 기술과 가장 다른 점은 망원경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건데, 기존의 기술을 단순히 말씀드리자면 한 곳에 다 위치하는 일종의 돋보기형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저희는 이제 디스플레이가 안경 테 쪽에 있고 광학 구조가 안경 코받침 쪽에 위치해서 디스플레이에서 나온 빛이 안경 코받침에 위치한 광학 구조로 들어가서 안경 알 내부로다가 이제 내부 전반사라는 현상을 이용해서 저희가 투사를 하고 있는데요. 시스템, 하드웨어 CPU나 메모리나 배터리 같은 부분 다 안경 테 위치에 하고 있고요. 안경 일반적인 그냥 안경 알은 아닙니다. 그냥 안경 알 내부에 이제 특수 광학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안경 알과 이제 안경 코받침 부분에 이제 특수한 광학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사용은 상상하시는 것처럼 그냥 구글 글래스 상상하시면 똑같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음성으로다가 키고 명령하고 터치로 다 할 수 있고 스마트폰으로도 조작할 수 있고 뭐 스마트 밴드나 뭐 워치 같은 걸 통해서 제스처로도 컨트롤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안드로이드 OS를 저희가 지금 커스텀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도 설치도 가능하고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통해서 무선 연결도 가능합니다. 다만 저희는 LTE 같은 지금 통신 모뎀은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워낙 배터리 소모가 심해서. 네.
저거, <clears throat> 어, 그 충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네, 괜찮은지 하고, 배터리 시간 같은 건 어떨까요?
충격에 대해서. 충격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직 그런 정량적인 팩터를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아직까지는 저희가 프로토타입 단계이기 때문에 충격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750mAh짜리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면 6시간 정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냥 풀 로드를 하시면 한 2시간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용량입니다. 다만 저희가 상용 제품에서는 이거 1000mAh 이상 늘려서 일반적으로 업무 시간 9시간 이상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